오늘 휘닉스 파크로 보드를 타러 갑니다. 지금 배터리는 육십칠 퍼센트인데 강원도까지는 넉넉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히터도 빵빵하게 틀었습니다. 사이렌 오버했습니다.
이거 커피 식재는 우리 강제 목욕탕 해야 되는 거 알지?
스박에서 커피랑 <laughs> 귤이랑 빵까지.
아, 해야 돼야 돼. 어, 진짜 싫었어.
와, 우리 잘 먹겠습니다.
내가 이거 한 번 너무 생각해서.
아침을 든든하게 먹자.
뭐 프리미엄은 없던데?
지금 오파를 켜고 가면 자꾸 와이퍼가 나와요.
아, 그, 그 앞에 서 있는 거? 아, 근데
<laughs> 오파를 키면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.
이것도 한번 같이 볼까 생각해.
뭔가 밖에 카메라 센서에 물이 있는지 하루 종일 와이퍼 작동을 하더라고요.
이거는 실제 사 먹고 있으니까 이건 살 거야.
그래서 오파를 끄고 가야지 와이퍼 작동을 하네요.
그거 맞아. 이거 이름 뭐지? 아르 스카르프.
오, 오, 완전 설산인데?
왜 그래서 하죠?
아니 근데 진짜 그렇게 생겼지 않아?
우와, <laughs> 너무 예쁜데?
곰팡이 비유 같다고?
와, 날씨 진짜 좋다. 이제 거의 휘닉스 파크에 다 왔는데 한 백오십팔 킬로미터 오는 동안 전비가 백칠십오가 나왔어요.
살면은 그런 거.
어? 팔?
배터리가 원래 처음 출발할 때 얼마였더라? 칠십삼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가 됐어요. 생각보다 별로 안 썼네. 응.
아, 맞아. 가속도가 붙으면 사람들이 자꾸 멈추려고 하다가 넘어져.
맞아.
근데 스키보다 조금 경, 겁이 더 많이 나긴 해, 보드가.
네, 옷을 빌리고 갑니다. 휘닉스 파크에 왔는데 주차 자리가 하나도 없어. 전기차 충전소를 찾아가 봅니다.
와, 여기 진짜 얼음이.
오자마자 바로 밥을 먹습니다. 이 층에 롯데리아가 있어요. 보드를 타러 갑니다. 짜잔! 피닉스 호텔. 그리고 오른쪽에
자기야, 엉덩이에 거북이 저거 너무.
슬로프가 있습니다. 우와. 처음에는 초보를 탑니다. 와, 날씨 좋다.
아니, 좀 초보가 생각보다 높은데?
초보 먼저 탑니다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중국에 왔습니다. 갑자기 막 높아졌어.
와, 최정상에 올라가는데 역시 최상급 멋있다. 우리는 타지 못해요.
여기 밑에도 찍어줘. 너무 무서워.
에이, 밑에 무서워. <laughs> 와, 위에 눈밖에 없는데? 와, 와, 진짜 겨울왕국인데? 눈밖에 없어.
와, 빡세다. 근데 하늘이 오늘 좀 좋네.
맞아. 우와. 피닉스 파크 정상에 왔습니다. 와, 풍경이 미쳤어. 피닉스 파크가 와플 맛집이래요. 와플. 진짜 맛있다, 와플.
어.
음! 해 질 때까지 신나게 탔습니다. 안녕.
집에?
와, 하늘이 너무 예뻐요.
난 여기서 오 분 정도 떠가는 거 있어.
우와, 보라색 하늘이야. 십칠 퍼센트로 주차를 했는데 지금 구 퍼센트예요.
이게 무슨 냄새일까?
여러 사람의 발냄새 아니에요.
일단 푸, 슈차하려고 preconditioning도 하고
우리 발을 시- 신발을 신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?
근데 너무 더러우니까.
온도도 맞춰놨습니다.
근데 계속.
여기 피닉스 파크 슈퍼차저에 와서 충전을 다시 하고 돌아갈 예정입니다.